안녕하십니까, 도현우입니다. 8월 7일자 풍원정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풍원정밀은 단 한마디로 일단은 제가 정리를 좀 말씀을 좀 드려보자면은, 얘는 아주 거대한 추세 속에서 2024년도 초부터 시작된 이 거대 삼각 수렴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거대 삼각 수렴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게 2년 동안 1년 반에서 2년 정도 이렇게 좀 이어져 왔거든요. 삼각 수렴 하는데 지금 거래량도 감소되고 있기 때문에 패턴상 신뢰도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지금 얘가 삼각 수렴을 이런 식으로 만들고 있다라는 거는 곧 있으면 좀 어느 정도 이렇게 돌파 처리가 나온다? 얘는 그러면 바로 폭등 나옵니다. 상한가 계속해서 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저는 22,500원 이상까지는 일단 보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11,190원이잖아요. 얘가 이탈만 안 하면 됩니다. 여기 10,000원 라인이 일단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풍원정밀은 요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9,957원입니다. 9,957원. 9,800원. 좀 널널하게 한 9,800원 정도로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요 9,800원 라인만 일단은 좀 어느 정도 지켜준다면은 요 거대한 삼각 수렴 있죠. 요 거대한 삼각 수렴을 상방으로 돌파 처리가 나온다. 곧 있으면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스윙 포인트, 즉 저점을 계속해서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만 어떻게 이렇게 좀 양봉 캔들 마감을 쳐준다면은 바로 상한가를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지금 외인들이 지속적으로 좀 매집 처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물론 소진율이 0.697밖에 안 되긴 하는데, 그래도 계속해서 누적으로 계속해서 채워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 7만 주까지 확보를 했고, 기간도 보시면은 아직까지는 막 그렇게 유의미한 상승세 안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7월 25일자까지만 기관들이 매수 추이를 좀 가지고 가고 있었지만은 이제 8월달 들어오면서부터 이렇게 좀 매도 추이로 돌아갔죠. 자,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 기관들은 좀 단기 차익 실현을 좀 자주 하는 그런 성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7월 달이 딱 요때였거든요. 요 구간입니다. 요때 이제 매수를 좀 받아가지고 좀 어느 정도 얘가 하락을 해버리니까 약간 손절을 치고 나온 것 같아요. 요 폭에 대해서 이 양봉 캔들에 어느 정도 좀 들어갔다가 요 추세가 깨지니까 이 기관에서는 이 단기 차익으로만 보고 어느 정도 좀 손절매가 좀 나간 것 같습니다. 기관들이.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 보면은 제가 볼 때는 이 개인들이 지금 들어오지 않고 오히려 팔고 있는 그런 상태니까 이게 조금만 외인들이 좀 끌어주기만 한다? 그러면 바로 폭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 외인의 기간 누적과 일변 순매매가 갑자기 폭등할 수가 있어요. 갑자기 막 2, 3%, 5%, 10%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따라서 개인들도 아마서 이렇게 좀 맞춰가지고 들어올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월봉 캔들로 봐도 얘가 요번 달에 양봉 캔들로 이렇게 저번 달 종가 마감 위로 이렇게 좀 쳐줬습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전에 패턴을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좀 살펴봐도, 전에 패턴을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살펴봐도 음봉 이후에 다음 양봉이 음봉 캔들 고가를 돌파하면서 마감한 캔들이 요때가 있습니다. 이평선 골든 크로스 날 때. 자, 그리고 또 어디가 있어요? 또 막 그렇게 있진 않네요, 지금. 요때가 또 있겠네요, 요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마감을 쳐주면 어느 정도 상승세가 나오는 그런 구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 달도 아마 이 월봉 캔들 저가가 딱 10,000원하고 맞물리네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깨면 안 되는 그런 자리죠. 그래서 요 자리만 어떻게 지켜주면은 요런 식으로 폭등세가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상태다 라고 깔끔하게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구간에 지금 FVG 매물대죠. 매물이 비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돌파할 때 아주 손쉽게 돌파를 해줄 수 있는 자리들이다. 15,000원 레벨하고 20,000원 레벨은 손쉽게 돌파해 줄 수 있는 그런 라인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문자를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이제 6월달하고 7월달 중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수익률이 20%에서 적게는 20%에서 많게는 150% 가까이 이렇게 좀 수익이 났습니다. 이제 코스피, 코스닥이 이제 코로나가 터지고 주가가 쭉 상승을 하다가 그 다음에 다시 조정을 3, 4년 동안 주었죠. 그리고 다시 또 돈이 풀리면서 요번 분기 때 이렇게 쭉 올라갔었는데, 이제 개인적으로 단타로, 그니까 뭐예요? 여기 위에 시초가 매매 전략으로 들어갔다가 짧게 먹고 나온 게 많죠. 많지만은 이 단타에서 스윙주로 넘어간 종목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요번 두 달 동안. 왜냐면은 만약 여기서 시초가로 진입을 했으면은 원래 같았으면 여기서 털고 나왔어야 됐는데 이게 아무리 봐도 더 올라갈 것 같은 거예요. 수급 패턴이라든지 거래량이든지 이제 시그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니까 계속해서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이거는 계속해서 그래서 손절가를 샀던 가격보다, 매수했던 가격보다 더 올리면서 trailing stop이라고 하죠. 이렇게 trailing stop을 걸면서 스윙으로 길게 끌고 감으로써 이렇게 수익률이 쭉 나왔습니다.
이 중에 이제 특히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에는 얘가 좀 과대낙폭이 나왔었어요. 제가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방에서도 많이 풀어드렸었는데, 어떤 주가든 파동이든 간에 주봉이나 1, 2봉으로 봤을 때 이렇게 파동이 나오잖아요. 이런 식으로 7개, 9개, 11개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1개, 2개, 3, 4, 5, 6, 7, 8, 9, 10, 11. 제가 이게 13번을 넘어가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 13번 넘어간 걸 본 적이 14, 15까지 떨어진 걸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 대부분은 여기 9부터 반등이 세게 오거든요. 거의 이때부터는 100% 목표가 잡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에는 이 11번째 파동부터 상승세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게 13번째, 15번째 찍기 전에 이 고가를 한 번은 무조건적으로 들어올립니다. 이렇게 장대 양봉 캔들이 100%가 넘는 것짜리가 하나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용해서 요거랑 이제 자체적으로 개발한 시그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제 매매를 했는데, 이제 단타로 처음에 들어가서 비중을 아무래도 많이 들어가죠. 단타로 들어가니까 비중을 아무래도 많이 들어갔는데 요게 이제 스윙으로 연결이 되면서 이 수익을 폭발적으로 얻을 수 있는 그런 시즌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지금 8월 대기 중인데, 이 8월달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지금 상승세가 두 달 동안 나왔잖아요. 주가가 어떤 주식이든 간에. 그래서 지금 눌림목 자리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수렴 아니면은 이 주가가 어느 정도 눌림을 주고 있는 그런 시즌이라서 지금 약간 대기를 하고 있으니까 지금 이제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수렴 패턴 하단 밑단 부근에서 매수를 받고 이 수렴 상방 돌파할 때 분할로 익절을 치면서 이제 매도를 수익을 확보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여기 제가 이렇게 적어놨는데, 당일 단타 시초가 매매 당연히 있고요. 이제 8시, 9시 되기 전에 8시 한 45분에서 55분 사이에 제가 이제 말씀을 좀 드립니다. 문자로 전송을 전체적으로 해드리고요. 이제 카카오톡, 카톡이라든지 이제 텔레그램 이게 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문자 메시지보다. 그래서 카톡과 텔레그램 전체적으로 방을 개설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링크를 제가 두 개를 싹 보내드리니까 요거 둘 중에 편하신 곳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매매를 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실시간으로 장중에 혹시나 개인적으로 매매를 하시다가 물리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자금 관리 전략이 들어가야 됩니다. 에버리징 전략이라고 해가지고 물타기 전략이죠. 어떻게 어디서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가지고 이게 약반등이 나왔을 때 매도를 치고 나올 것이냐, 수익을 익절하고 나올 것이냐, 이런 것에 대해서, 아니면은 추가적으로 약상승, 그러니까 기울기의 변환이 일어났을 때 pyramiding 전략, 즉 불타기 전략을 이용해서 빠르게 수익을 확보하고 나올 것이냐, 이런 것들이 종목마다 전부 다 다릅니다. 분할 마틴 같은 경우에도 이제 비중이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전략에 따라서 수익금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이 자금 관리 전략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따가 제가 뒤에서 매수 매도 타점에 가능한 전용 시그널 지표까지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요거 이제 설치 방법이랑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까지 이제 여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 제 개인 번호인데 010-9736-9370 여기로 문자로 두 글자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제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고 지금 채널을 키워야 되고 구독자를 제가 늘리고 싶은 마음에 그러고 있습니다. 100% 무료, 금전 요구 절대로 없고요. 지금 법적으로 이 금전 요구 받으면 안 됩니다. 이거 받는 분들은 안 돼요. 안 됩니다. 그래서 그 대신 간에 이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필수로다가 한 번씩 체크 한 번씩 해주시고요. 저한테 이제 이렇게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는 차트에서 보이는 시그널이 제가 이제 자체적으로 개발한 매수 매도 사인 지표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이 트레이딩뷰 사이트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제 개발을 하기에 아주 편리하게 되어 있는 그런 툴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매수 사인이 뜨고 난 이후부터 약 181% 이렇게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매도 사인 뜬 이후에 마이너스 31% 정도 하락 나왔고요. 다시 매수 사인 뜨고 나서 118% 정도 상승, 매도 사인 뜨고 나서 마이너스 23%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종목은 젬백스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개발을 마쳤고 어느 정도 이제 시스템 트레이딩에 대해서 일가견이 있기 때문에 이 코드 자체는 다 제가 알려드릴 수는 없겠죠. 그래서 어느 정도는 제가 이 averaging 전략과 pyramiding 전략 그리고 averaging 마틴게일 전략을 이용해 가지고 시스템 트레이딩이 가능하면서 이제 보조지표 개발까지 가능한 그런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어떻게 해야지 자산의 우상향 곡선을 만들 수 있는지 다 알고 있습니다. 리스크 대비해서 자산 곡선이 우상향이 되냐, 아니면 손절을 하면서 우상향을 만드냐, 이게 엄청나게 다릅니다. 그래서 이 리스크, 즉 MDD죠. MDD를 가져가면서 수익 곡선을 만드냐, 손절을 하면서 수익 곡선 가져가느냐, 이거에 대해서도 이제 그런 매매 전략 수립이 다양합니다. 엄청나게 다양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다 종합적으로 보고 이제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춰가지고 가장 좋은 시나리오의 대응 방법, 그리고 어떻게 해야지 수익이 안정적으로 그래도 어느 정도 만족할 만큼 많이 날까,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하고 제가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믿고 이제 한번 정보를 받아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충분히 아마 만족을 하실 것 같아요. 다른 곳에서는 본 적이 없는 그런 분석법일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010-9736-9370 여기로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은 이제 문자로 링크 제가 카카오톡이랑 텔레그램 두 곳 중에 한 곳 이제 선택을 하셔가지고 들어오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참여를 해주시고 이제 구독하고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요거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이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영상도 유익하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